수호하고 마도요? 지금으로 봤을 때는 난 수호 개강추예요. 지금 PVE도 그렇고 PVP도 그렇고 수호가 괜찮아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캐릭을 그냥 내가 느낀 걸로 좀 말을 해볼게요. 일단은 1순위는 수호성입니다. 이거 지금 올라운드로 좋아요. 올라운드. 아이온 1 때랑 좀 다른 게 아이온 1 때 초반에 수호들은 잘 못하면 어글이 정말 많이 튀었거든요. 근데 지금 수호는 그 아이온 1 때 그 힐어글 튀는 거나 딜어글 튀는 게 많이 덜한 것 같아. 그때보다. 떼쟁할 때 그랩 걸리면 그냥 무조건 사망이라고 보면 될 정도야 진짜로. 뭐 그렇다고 수호를 너프해라 뭐 이런 스탠스는 아니야. 난 지금 그런 스탠스는 아닌데 수호가 정말 좋아요. 수호가 강추. 그리고 제가 하는 살성 취향. 이거 내가 왜 취향이라고 쓰냐면 확실히 nuking 순간딜은 살성보다 센 애 없어 진짜로. 이거는 마도가 스택 쌓아가지고 지연폭발이었나? 그거 꽂으면은 좀 세긴 하거든. 지폭이랑 이렇게 한 번에 탁 터지면. 근데 살성 nuking은 진짜 따라갈 수가 없음. 그리고 얘가 정말 좋은 게 절대 회피가 있음. 반무적기가. CC기도 괜찮아. 근데 이제 단점이 뭐냐면 싸울 때 CC 삑날씨 <laughs> 죽는다. 이게 좀 커. 이게 진짜 내 방송을 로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설명을 해주면은 딜이 권항인데 몸이 바드야. 노중갑 바드. 내가 쟤를 죽이거나 내가 죽임을 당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그냥 딱 진짜. 뭐 아니면 도예요. 뭐 아니면 도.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그 말을 하려고 그래. 수호, 검성 이게 뭐야 스탠딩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버티기가. 그러니까 물론 이제 본인이 필드에서 만났을 때는 괜찮은데 1대1로 이렇게 딱 눈 마주치고 이렇게 싸운다? 동의 실력으로는 좀 이기기가 힘들어. 살성은 스펙이 다른 애보다 높을 때 뽕맛을 느끼면서 할 수 있는 캐릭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과금하면은 살성 정말 재밌을 거야 아마. 근데 아무리 과금해도 수호는 힘들 거야 아마. <laughs> 어지간히 스킬 누르는 게 느린 수호가 아니면 수호 잡기는 좀 힘들어서. 아 근데 내가 살성을 좀 가지고 놀아보니까 살성으로 찍사를 못 시키면 너무 위험하더라고. 그리고 궁성. 여기서부터는 사실 다 취향적인 부분인데 궁성이 일단 시너지가 반각이죠. 치적각의 반각이지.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떼쟁 부분으로 보면은 마도랑 엄대 엄인 것도 아니고 궁성이 나는 좀 더 좋아 보이거든요. 궁성이 땡겨서 오다다다다다 하고 한 번에 팍 찔러버리는 게 있거든. 제정신 아니던데 딜이? 물론 내가 살성이어서 더 아팠을 거야 아마. 궁성하고 그리고 이제 마도 같은 경우가 마도도 취향이긴 한데 이 친구는 단점이 캐스팅. 얘 캐스팅 모션이 좀 보일 정도라고요. 얘가 모션이 문제야. 모션이. 마도가 딜적으로는 약하다고 생각이 안 되는데 그 딜을 넣기 위한 행동 자체가 너무 좋대요. 그러니까 캐스팅이 끝나고 딜을 때리면 딜 자체는 나쁘지가 않아. 근데 그 딜을 넣기 위해서 행하는 모션이 너무 길어. 그러니까 결국에 DPS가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고 프레임이 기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호법.
얘는 저점이 좀 낮아. 고점이 높은 애인 것 같아. 내 앞에 호법이 10명이 있으면 그 중에 진짜 호법같이 하는 사람은 한 3명 정도 된다.
호법은 평캔하냐 안하냐 차이가 극명해서 대충하는 호법이나 나는 게 맞긴 해요.
내가 같이 다니시는 분 중에 길리두님이라고 호법 잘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랑 갈 때는 되게 안정적이고 펌핑이 잘 되거든요. 딜 펌핑이. 근데 방송을 끄고 공팟에서 만난 호법은 힐이 덜 들어오는 치유성 느낌이야. 본인의 히트에 따라서 그 캐릭의 어떤 스펙, 성능이 이렇게 쫙 나오는 애다 보니까 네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호법이 저점이 되게 낮아요. 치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내가 치유성이 레이드를 다니면서 이제 내가 지금 로사단이랑도 같이 하고 있지만 치유가 죽는 경우가 딱 두 개야. 즉사기에 맞아서 죽거나 날개 잘못 펴서 떨어져 뒤지거나 몹한테 맞아서 녹아 죽는 경우는 많이 없더라고. 좀 안정적인 것 같더라고. 근데 치유를 키우는 사람들은 대단히 불만족스러워 하더라고. 왜냐면은 중간에 육성 과정에서 너무 답답하다. 딜 패치를 해줘도 답답하다 라는 말이 좀 많았어요. 근데 서폿으로는 호법을 추천한다. 그리고 7 검성. 얜 좋지 않나? <laughs> 아니 야, 검성 키우시는 분들 말해봐. 모션, 붕즈 모션 빼고 짜치는 거 말고는 뭐 있나? 검성을 안 키워야 될 이유는 모르겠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검성. 그리고 정령은 이거 지금 우리 파티 태경이가 좀 키우고 있는데 태경이 말로는 정령의 스킬 트포가 16렙 이상에서 볼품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 저점이 높은데 고점이 낮다라는 뉘앙스의 말을 하더라고요. 네, 지금 정령이. 저점은 괜찮은데 고점이 낮다. 그러니까 미래 포텐이 적다 라고 하더라고, 지금 시점에는. 정령이 진짜 딱 좋은 하나가 있는데 좀 컨트롤 애매한 사람이 이기기 딱 좋아. 왜냐면은 진짜 앞에 그냥 바람의 정령이든 뭐 바위의 정령이든 하나 뽑아놓으면 수바 타겟팅 잘못 잡아가지고 정령이 그냥 다 이렇게 또또또또 해서 녹이기나. 아, PVP 할 때는 좀 괜찮긴 하더라고. 뭐 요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건 선생님들 생각하고 다를 수도 있어요. 이건 제가 지금까지 게임을 하면서 제 템렙 수준의 사람들을 봐오면서 제가 느낀 점이에요. 정리를 하면은 지금 1순위로 강추하는 거는 저는 수호. 딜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령 제외하고 검, 호, 마, 궁 추천을 하는데 마도는 캐스팅 모션이 좀 길다는 거. 그리고 나는 supporting을 하고 싶어서 치유랑 호법 중에 고민 중이라면은 저는 호법을 추천하는 쪽이에요. 그리고 이제 나는 법사인 친구가 있다. 내 친구가 정령이나 마도다 하면은 본인은 치유 추천합니다. 얘는 속성 반각이 있기 때문에 치유를 추천하고요. 나는 밀리 계열 캐릭을 키우는 친구들을 하고 같이 게임을 한다 하면은 저는 호법을 추천합니다. 이다님, 저는 존내 과금을 합니다. 저는 누구랑 가야 되나요? 서폿을 둘 다 데리고 가면 됩니다. 이 정도 하면은 캐릭터 선택하는 데는 지장이 전혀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 게임이 여러분 그게 있어. 이게 좀 시간이 지나면은 좀 달라지겠지만 지금 우리가 약간 템렙을 어거지로 뚫어서 컨텐츠를 넣는 느낌이잖아, 게임이. 그렇다 보니까 치유의 supporting이나 호법의 supporting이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 어디서부터? 2200 크로메데부터. 물론 있으면 조금 좋거든? 근데 거기서부터는 지금 걔 억지로 뚫어놓은 투력 가지고는 다 스페이스, shift로 피해야 돼요. 다 웬만하면은. 초에 그냥 안 죽는 서폿이 더 중요할 거야, 여러분한테는. 그냥 다 피해야 돼요. 지금 내가 뭐 쳐맞으면서 서폿한테 힐을 받으면서 버티는 그런 레이드가 아니야, 이 게임이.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있더라고. 근데 그것도 이제 나중에 달라질 거야. 왜냐면 우리가 지금 아이템 레벨 뻥튀기 해가지고 어거지로 크로메데 뚫어보겠다고 지금 파템 끼고 못 끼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 우리가 지금 뭐 그 스탯 창을 보면은 좀 여러 가지 스탯이 있는데 그런 거를 범용적으로 챙기지 않고 있기 때문에 발생되는 현상인 것 같아서 좀 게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캐릭터 간의 추천 비추천을 지금으로서는 이 정도 수준으로밖에 못 드릴 것 같아. 스티그마 20렙을 뚫는 게 진짜 천지 차이거든요. 캐릭이 달라지는 애들이 있어. 그래서 지금 캐릭 추천은 그냥 요 정도 느낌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시간 좀 지나면 아마 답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어떤 캐릭들은 스킬 레벨 20 찍으면 진짜 신되는 애들도 있다니까. 약간 이게 달라요, 다. 근데 아까 내가 말했던 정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 포인트 16포인트 이상에서도 약간 고점에 포텐이 보이지가 않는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제가 지금까지 게임하면서 느낀 거.